제 머리 어때요? 파마, 이거 파마. 뽀글뽀글 파마. 괜찮죠? 멋있죠? 근데 이거를 입고 제가 어디 갔다 온 줄 알아요? 미국! 알죠? 미국을 갔다 왔다는 거 아니에요? 미국. 근데 진짜로 우리 애국자들은 정말 곳곳에 있더라고요. 제가 감동에 해가지고 눈물을 흘렸잖아요. 누구냐? 그 교포들 중에 이민을 막 왔으니까 얼라들은 영어를 잘 모르잖아요. 그 아들한테 영어를 가르치는 영어 선생이 있는데, 그 영어 선생이 이래 뽀글이 파마를 하고 한복을 입고, 이 지휘봉이 뭐냐면 이거들이란 게 주걱을 갖고 칠판을 두드리는 영어 선생이 있었다니까요. 내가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 아이들한테 대한민국을 심어준다 한복을 입고, 세상에 그런 영어 선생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실은 올 때 제가 옷이 없어요. 한복을 다 그분한테 주고 왔다니까. 그듯이 진짜 우리 조상들한테 내가 진짜 진짜 내가 이런 말 해요. 아리가또 구자이마스 아리또리 구자이마스. 이제 금방 무슨 소리 들렸어요? 아리가또 구자이마스가 내가 아리가또 구자이마스 이래. 아랫도리 고장났어? <laughs> 그래서 들렸다고 우리 아저씨가 자기가 아랫도리 고장난 거 어떻게 알았냐고 그런다. <laughs> 그러듯이요. 우리말, 우리의 옷이 세계에서 빛나고 있고 알려지고 있고, 진짜 하와이에서는 이거 제일 사고 싶어도 못 산다고 정말 좋아를 했어요. 제가 이게요, 오래됐거든요. 한 30년 됐어요. 근데 이게 쌍만 30만 원이에요. 쌍만. 근데 제가 삼베 옷을 갖다가 얼마나 다 해가지고 저렴하게 주잖아요. 근데 그걸 싸다고 하시는 분 정말 어쩜 이렇게 싸다고 하시는 분 계시지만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 여러 천차만별이죠. 근데 제가 정말 싸게 드리는 이유는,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무주상보시. 우리 사무처의 팀장님 돈 안 받아요. 월급 안 받아요. 그분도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내줘서 전화도 무료 받지, 자기가 무슨 이윤이 있는 것도 아닌데도 전화 다 받고 응대 다 하잖아요. 그분 그렇게 계시죠. 그 다음에 우리 봉제팀들도 저렴하게 해주니까 그렇게 저렴하게 해줄 수 있죠. 원단에 직접 짜는 분들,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해도 다 그냥 또 해주죠. 그래서 제가 정말 나눠 가지라고 파도로 앞전에 할 때도 그냥 이웃에서 나눠 가지라 입으라고 제가 다 드린 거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이 예고원 삼베 꾸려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별별 사람 다 있어가지고 사무처에서 자기는 정말 사무처 우리 그 팀장이 깐깐한 것 같아. 깐깐하네요. 되게 그 업무를 하다 보니 그러지. 정말 착하고 마음 내줘서 제가 정말 동생 같기도 하고 나이가 이제 저하고 12살 차이지만 정말 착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거지. 막 거기다 항의 전화하고 그러지 마요. 우리 조상이 준 3배 이상으로 된 원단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대. 이 원단밖에 없다는 걸 꼭 명심하고 고맙게 여기고 기도하면서 입어야 다림질 잘하고, 그래야 뭐 명상하고 뭐 하지 말고 다림질이 명상이에요. 다림질 하는 게. 알았어요? 그래갖고 사무처에다가 항의 전화를 한 분들 손 들어봐요. 그분들 때문에 우리 팀장이 스트레스 받아가 내보고 옷 안 만든다고 막 뭐라 해. 그래서 옷을 오늘은 그 옷을 만드는 거를 보여줄 테니까 잘 보고 구입하이소. 엄청 크죠? 근데 큰 거를 둘째치고 엄청 편해요. 바람 소리 이보다 더 시원할 수 없다. 아시겠죠? 노브라죠. 누가 뭐라 해? 이거 알잖아. 이거는 빨대 있잖아. 요래 예쁘게 늘면은 줄어드는데 요래 늘면 이게 이래 돼. 그래도 입다 보면 다 줄어들거든요. 내가 이걸 왜 또 오늘 하냐면 이게 완전 인기품은 우리 홈페이지 꾸준히 나가. 근데 새로 오신 분들은 이거 사고 싶어도 못 사잖아. 또 살려면. 근데 지금 10%에서 20% 할인에다가 또 사면은 아이고. 이번에 사은품은 발매트로 제가 준비했어요. 근데 이게 마거든요. 정말 이건 시중에 없어요. 제가 한 20년 전에 만난 분인데 아직도 제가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세탁할 때는 세탁기 돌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삼배 선생님이 다 제가 드리잖아. 또 이게 두 겹짜리 얇은 거 말고 이다가 이제 세제 그 뭐 비누칠을 하든 우리 그 대마 비누로 하면 더 좋죠. 비누를 여기다 칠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그래갖고 요를 씻어가지고 물 헹궈서 돌돌 말아갖고 저기 물 빼면 되거든요. 그걸 헹궈 가지고. 근데 이거 제가 랜덤으로 주로 요 색으로 먼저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발주자는 요걸로 제가 드리려고 해요. 근데 물이 조금씩 쪽물 천연염색이라 이것도 물이 좀 빠져요. 근데 괜찮아. 요거는 20만원 이상 구입하신 분들은 이거 하나씩 드릴 거고요. 그 다음 여기 지금 깔렸죠. 제가 크게 얘기하는데 이거 현관에 깔든지 요가 매트를 써도 좋아요. 정말 좋아요. 이거는 은근히 부드러워요. 이거요. 러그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요것도 그렇게 세탁하면 돼요. 이건 발 감촉이 무슨 지압되는 것 같고 그래요. 현관에 깔아도 되고 이제 신발장 앞에 깔아도 고급스럽더라고요. 사야지. 어쩌겠노. 이거 줘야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세트로 그냥 요래 입어요. 뭐 폼 잡을 것도 없어. 그냥 요래 입고 해변을 가든, 여가 이제 입다가, 아, 이건 내가 너무 또, 너무 노출, 섹시한 몸을 노출했나 싶은 사람은 오히려 걸치면 되지, 가디건. 아무 내 좋은데 가디건 만드는 법 가르쳐 줬잖아요. 그렇게 걸치면 되고, 집에 가디건 또 수두룩 하잖아. 그 입으면 되잖아. 그 대신 집에 있을 때는 그냥 벗어도 누가 안 뭐란 게 이래 있으라니까요. 진짜 편해. 이렇게. 호주머니도 옆에 아니고 이렇게 큰 호주머니가 어디 손이 다 들어가 본다 봐봐. 그죠? 응. 뭐 핸드폰 그냥 다 들어가요. 편해. 이보다 더 시원한 팬츠는 없어요. 여기에 빨리 사서 빨리 만들어 달라고 막 그랬었잖아. 커뮤니티에 내가 올렸더니 다 이쁘다 했죠. 그러니까 이거 여기다가 이제 어디 간다 그러면 요거 입으면 돼요. 요거 바로. 응. 이거 진짜 시원해 이것도. 그 위에다가 응. 이래 입으면 돼요. 괜찮죠? 응. 응. 그리고 이제 이게 좀 길다. 뭐 밥할 때 뭐 한다 하면 이렇게 소매 올리면 되고. 응. 마라바키 셔츠. 아무 걸림이 없어. 이건 앞뒤도 없어요. 요게 나오는 게 싫다 하면 거꾸로 내가 요 안으로 입어도 되고, 뭐 이렇게 입으면 돼. 이 마이크 때문에 부하여, 안에. 시원해 보이죠? 그래, 어디가 이제, 이게 이 색상도 있고 이 색상도 있어요. 이렇게. 이 안에 붉은색. 얘들이 춤을 춰. 얘들이. 이거 봐요. 응? 시원하게 보이죠? 그냥 보는 사람도 시원해. 이거는. 스트라이프. 이 스트라이프가요, 가로로 돼 있고 세로 돼, 이거 가늘어서 이게 이렇게 지금 스트라이프, 요게 오히려 있잖아. 날씬해 보인다. 시원해 보인다. 이 옷이 이게. 자, 할매들 좋아하는 바지, 오버 바지. 진짜 편하지, 이거는. 예. 자, 88도 입지, 이거는. 근데 이 조끼요, 77도 입는데, 요래, 아까 요래 입다가, 응? 안에 나시 입었잖아. 나시 입다가 긴 거 입는 거 싫어. 진짜 이렇게 자꾸 머리로 넣는 것보다 이렇게 입으려 하는데 가슴 때문에 또 벌어지니까 또 안 입는 분들 계시더만. 근데 노브라 하면 그렇게 안 해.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요래 입어.
이래 어디 여행 가도 편해요. 너무 막 걸치고 안 해도 돼. 이래도 뭐 유행 따를 필요 없고 이 집 옷 저 집 옷 다 똑같은 옷 필요 없어. 우리 집만 딱 10벌만 만드는 집 옷 입는 게 티지. 더 낫지. 편안하고. 자, 삼 시원하고 괜찮죠? 요래 입어도 되고, 요 위에다가 뭐 빨간 거를 입든 흰 거를 입든 요래 입어도 되고. 네. 요렇게. 그 다음에 요 빨간 거 요런 거 입어도 되고. 빨간이니까. 오늘 진짜 옷 많이 보여주네. 요래 입으라 저래 입으라 가르쳐주느라고 내가 옷을 많이 갖고 나왔다니까요. 오늘 옷 입는 거 가르쳐주느라고. 네, 여름에 다 반바지 편하잖아. 그런데 내가 왜 이걸 또 하냐, 똥꼬 반바지 달라고 하도 그래서 다시 제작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까망, 윤여정 씨가 입었던 까망인데 이거 빨간, 아까 이거 빨간 바지에다가 요래 입어도 돼. 근데 빨간 거 이제 놔두고 까만 거 내가 보여줄게요. 자, 이 원단은 린넨 들어갔어요. 이거는 린넨 355%, 린넨 45%. 근데 다림질 할 때 어떻게 하시는지 하면 분무기 뿌리지 마세요. 말고 삼베수세미 제가 다 보면 삼베수세미 하나씩 들어가죠. 한 개 내지 두 개. 그거에 물을 적셔. 그래갖고 이걸 다리미를 요 위에다가 삼베수세미를 쫙 하고 물 적셔 꼭 짜가지고. 그리고 나서 다리미를 눌리지 말고요. 다리미를 이 천위에 대고 아 열을 조금 준다는 식으로 쫙 이러면 스팀 다리미처럼 그렇게 다려져요. 그리고 나서 많이 구겨진 분은 힘을 줘가 꾹 눌러 다리면 명상이 따로 없다. 그게 명상이에요. 다림질하면 천천히, 우리가 언제 빨리빨리 하는 시대에 천천히 하겠노. 이렇게 괜찮죠? 이렇게 입으면. 예? 뭐 여기다 티 입고 싶으면 티 입어요. 더워 죽겠는데. 예, 내면교로 이거 노브라 그냥 이렇게 입으면 되지. 걸치지 마요. 되도록이면 여름에는 벗어 벗어. 반츠도 입지 말고 고쟁이 바로 입으면 돼. 뭔데? 그리고 우리 반츠 많이 입어봤잖아요. 시원하죠? 좋아 죽겠다 하더만 아파트 사람들. 그냥 반츠만 입고 산다 하더만. 괜찮죠? 하늘색 똥꼬바지 내가 엄청 크다 했죠? 88. 이건 스판이 1% 들어가가지고 막 있는 대로 늘어난다 이거. 예. 예? 근데 이거 입으면 궁둥이 큰 사람들 이뻐요. 엉덩이가 있잖아. 다 감싸서 진짜 이쁘다. 이거 이런 바지가 어디 있노 이게. 예? 1% 넣었대. 이게 있잖아. 3배다 린넨 1% 넣었는데 이거 약간 입으면 약간 까실거리. 근데 기분 좋잖아요. 예. 시원하면서. 이런 스판이 어디 있어요. 이거. 조금 삼배가 되면 무겁긴 해도.
요거 약간 무겁더라. 이거 봐, 이래 늘어나. 진짜 좋죠. 응. 이거 하고 요 하늘색 요거 하고 입으면 돼. 자, 요래 입어도 돼요. 너 조끼, 또 하늘색 조끼 있다. 응. 아예 하얀 티 입고, 요거를 또 점잖은 사람들 뭐는 요거를 입고, 자, 아까처럼 요거를 입고 요 위에다가 뭐 자기 이래 조끼 입어도 돼. 또 자, 예, 요래 입어도 돼요. 옷 연출은 그러면 이봐, 요거 입고 이래 다 이래도 이쁘잖아요. 이봐, 응? 괜찮죠? 응. 이래 입어도 돼요. 저희가 만들 때 아시잖아. 이거는 혹겹이라 했죠, 저번 때. 이건 혹겹. 조끼는요 두 겹이라니까, 혹겹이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거 겨울에 입어도 돼. 안에 두 겹이에요. 안안박 똑같아. 단추만 요것만, 요걸 때문에 아, 이게 바깥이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다 똑같이 바느질을 했거든요. 보세요. 다 똑같이 있잖아. 예, 요것만 달라. 요거 때문에 바깥이라는 게 표시 있지. 두 겹이에요, 이거. 그래서 점잖해. 어디가 이 조끼는 하나 있으면 여도 받쳐 있고 저도 받쳐 있고. 근데 흰 바지에 받쳐 입어도 돼, 이 색은. 하늘색은 받쳐 입기가 좋더라고요. 이 조끼는. 예. 까만 조끼는 하나씩 있어도 괜찮아. 그리고 까만색에 이 조끼 벗고 요거 입어도 돼. 예? 이거. 조끼 벗고 요거 입고 해도 괜찮아요. 요 입고, 요래 입고 요것도 소매. 이쁘죠? 여기다가 진주 목걸이 하나 탁 걸치면은 뭐, 응, 괜찮아. 진주 목걸이 하나, 목걸이 누가 하나 안 주나? 아, 나는 목걸이도 하나 없네. 괜찮죠? 어? 핸드폰 그냥 콩 넣고 다니면 돼. 호주머니가 커서 우리 집 오면 호주머니 큰가 몰라. 응. 응. 엉덩이는 덥더다. 이게 안 커 보인대. 요 호주머니가 있어서 엉덩이 안 커 보여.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시죠? 아니 이거 할 때는 안 사도마는데 더워지니까 이거 안 만들어준다고 댓글에 난리 났대. 그리고 막 그 사무실에다가 빨리 옷 적게 만들어가지고 뭐 했다면서. 진짜 이거 시원하다. 이거 아시죠? 이거 시원한 거. 근데 이번에는 저번에 이거 텄잖아. 안 텄다. 다 원피스 맨키로 예뻤어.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 시원해. <laughs> 이번 기회에 안 사면 또 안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자꾸 만들어달라 하지 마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다 있다가 잘 사요. 자꾸 만들어달라 하지 말고. 오늘 저기 더워 죽겠는데 입고 올게요. 오늘 집에서요. 오늘 우리 꽃 따듬었거든요. 근데 제가 집에서 있을 때는 진짜 아까 초록도 있지만 요렇게 주로 입어요. 노브라에 이거 진짜 시원해. 이거 아시잖아. 이거 해달라 해서 쫙 갈랐는데 이번에 다 옷매였어. 완전 원피스. 그 다음에 아시잖아. 이 옷이 이 안에 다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근데 요거 단추잖아. 이거 입으실 때 여도 단추 있죠. 나보고 등 많이 판다고 이제 사람이 옛날에 등목 치면 제일 이게 엎드려서 등목 치면 제일 시원해. 등이 여름에 겨울에는 등이 따시야 잠이 잘 오잖아요. 여름에는 등이 시원해야 잠도 잘 오고 건강해요. 그래서 제가 등을 다 파는 이유가 그래. 등 많이 파신 옷만 만든다고 내보고 뭐라 또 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뭐라 했다면서요. 내가 다 알아. 이게 왜 등을 맥없이 파겠어요. 입기도 좋지만 나이 들면 옷 입을 때 있잖아. 진짜 걸치장스럽다. 등 이거 파고 요거 파고 하면 그냥 쑥 들어가. 근데 이 옷은 요것만 해도 쑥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거 있잖아. 원피스로 그냥 이래 입고 다녀요. 이제는 요렇게. 그 다음에 그 대신 그래도 그제 고쟁이가 있잖아. 우리 한국에는 이런 고쟁이 이 삼베 요거에 딱 입으면 이런 색깔도 예쁘지. 이래 그래도 할매인데 섹시한 할매로 보여야 이렇게 젊잖아, 젊어 보이잖아요. 그래도 이 우아는 속옷에서 나온다. 예? 우아는 다 요래 입어요. 요래 입다가 그 다음에 여후에 다시 제가 얘기하지. 가겠다. 조끼 입으면 돼. 요에다가도. 예, 이래. 어때요? 이렇게. 예? 자, 조끼 입으면 돼. 그거 뭐 그냥 외출복이지 뭐. 이렇게. 응? 조끼 입으면 돼요. 이것도 요다가 빨간 걸 입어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요거 빨간 줄을 스트라이프 있죠? 요걸 또 요거에다 입어. 예. 자, 요래. 그냥 입어도 되잖아. 예. 이렇게 걸치어요. 이만큼 이보다 더 시원하겠어요, 어디? 예.
이렇게. 그리고 빨강이 얼마나 우리한테 활기를 줘요. 나는 빨강색 제일 많았던데 알죠? 우리 대한민국, 어? 그 올림픽 월드컵 할 때 얼마나 멋있었어요. 온 국민이 빨강색이었잖아. 예? 그만큼 우리 이겼잖아. 요렇게 입어도 돼. 또 자, 예? 얼마든지 이걸 연출할 수 있어요. 이렇게. 또 멋스럽잖아요. 여기다가 바지 입어도 되고, 예. 다 빨강색으로 한번 물들여 봐요. 그러면 경제가 더 살아나지. 응? 옛날에 우리 그랬듯이. 빨간색 왜 그게 아니고 다 까망만 입나 몰라. 예. 까망인 거. 예? 뭐 그러지 말고 이제 이렇게 또 괜찮죠? 여기 입어도. 까망 좋아하시는 분도 까망 입어도 괜찮아요. 까망하고 또 여기다가 아까처럼 조끼 입어도 되고. 까망 어디 갔지 여기? 까망 요거 있잖아요. 그거 입어도 또 괜찮아요. 제가 한 번씩 그거 입고 사진 찍은 거 있죠. 이렇게 입어도. 흰 거에다가 이거 입고 요거 입어도 되지만 요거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입어도. 줄이 있어도 괜찮고. 예, 요렇게. 요래 입어도 괜찮고. 깨끗하죠, 뭐. 예. 이건 바닷가 나가면 그냥 눈에 띈다, 이런 거는. 하얗게 이쁘죠. 어, 이거 여기 싹 걸쳐 놓으면 이쁘죠. <laughs> 레토리 고장났어. <laughs>